플랜테이션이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유럽의 식민 열강이 다른 대륙에 세운 농업 경제 단지를 떠올립니다. 이러한 농업 방식의 특징은 잘 알려져 있듯이 노예 노동, 그리고 식민지 모국에서 소비하거나 가공하기 위한 단일 작물 재배였습니다. 그런데 독일에서도 정확히는 뮌헨 근처 다하우 강제수용소의 동쪽 경계선에 나치 내부에서 플랜테이션이라 불린 농업단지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독일 영양 및 급식 실험소라는 이름의 기업이었습니다. 나치 친위대 산하의 이 기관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독일에서 법적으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여러 형태의 강제노동을 실제로 동원했습니다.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 동안 나치가 계획한 동방의 새로운 생활 공간 확보를 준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다만 그 재배 방식은 전형적인 단일 작물 농업이 아니라 오히려 생물학적 다양성을 목표로 한 것이었으며 내용은 유기농업이었습니다. 이 또한 이 시설이 지닌 역설 중 하나였습니다. 1939년부터 이 실험소는 강제노동을 기반으로 한 농업 원재료를 생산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약품, 기호식품 및 전시 독일 경제에서 부족했던 대체식품으로 가공했습니다. 매일 약 1000명의 강제수용소 수감자들이 어떤 날씨 속에서도 들판에서의 중노동과 생산물 가공에 강제로 동원되었습니다. 열악한 의복, 만성적인 영양 부족, 그리고 나치 친위대의 가학적 학대는 이 고된 노동을 생명을 위협하는 고문으로 만들었습니다. 친위대는 이곳에서 약초, 향신료, 채소, 곡물, 꽃, 과일 등을 재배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작물들은 후추를 대체하기 위한 향신료, 차 혼합물, 영양보충제, 그리고 비타민C 함량이 높은 과일 주스 등으로 가공되었습니다. 나치의 식량, 보건 정책의 목표는 전쟁 중 외국산 향신료, 기호식품, 의약품에 의존하지 않는 독립성을 확보하는 것이었고, 동시에 자연치유요법과 국내 농산물을 기반으로 한 독일 민족 치료학을 확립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치가 이곳에서 식물성 식품을 생산하는 동안 그 밭을 일구던 수감자들은 굶주려야 했습니다. 한 수감자는 훗날 다음과 같이 회상했습니다. 굶주림의 망령은 밤낮으로 우리를 따라다녔다. 우리가 하루에 받는 빵 4분의 1 조각은 아침에 다 먹어치울 수 있을 만큼 작았다. 하지만 그것으로 하루 전체를 버텨야 했다. 나는 그것을 5조각으로 나누어 먹었다. 다른 사람들은 하루에 한 번이라도 배부르게 먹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다. 수감자들이 음식물 쓰레기나 퇴비 더미에서 남은 채소 조각이라도 찾아 먹으려 하면 들키는 즉시 가혹한 처벌이 가해졌습니다. 또 다른 수감자는 형편없고 불충분한 식사 때문에 수감자들은 먹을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찾으려 했다. 풀, 잎, 플랜테이션에서 발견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었다. 라고 증언했습니다.
수감자들은 플랜테이션 시설 곳곳에서 모든 작은 풀잎 하나하나를 살펴보며 잎, 줄기, 뿌리 중 무엇이든 먹을 수 있는지 연구했다라고 회상했습니다. 가톨릭 성직자 쿠르트 하비라는 인물은 1942년 8월 다하우 강제수용소의 수감자로서 플랜테이션 작업 지휘대에 배치되었는데, 그는 그곳의 수감자들이 매일 저녁 완전히 지쳐서 피부와 뼈만 남은 모습으로 수용소로 되돌아왔다라고 증언했습니다. 그때는 다하우 강제수용소에서 대규모 아사가 일어난 해의 여름이었고, 수용소 전체 수감자 가운데 거의 7명 중 1명이 극심한 고통 속에서 죽어갔습니다. 하비 자신도 얼마 지나지 않아 체중이 약 40kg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치유용 약초와 향신료 식물의 재배는 단순한 생산 목적뿐 아니라 연구 목적도 있었습니다. 재배 작업과 병행해 다하우의 이 기업은 새로운 재배 방식과 식물에 함유된 활성 성분의 연구에 전념했습니다. 이를 위해 나치 친위대는 별도의 약초 및 영양학 연구소를 설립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연구소의 특이한 점은 강제 수용소 수감자들 역시 과학적 업무에 동원되었다는 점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연구 주제 선정에도 일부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히믈러의 명령에 따라 폴란드의 지식인 계층이라는 이유만으로 체포되어 1940년 3월 다하우로 끌려온 크라쿠프 대학과 아카데미 출신의 폴란드인 과학자 43명은 이곳에서 식물학, 기상학, 토양학 등 3개의 연구 부서를 구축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연구 분야는 생태농업 부서였고, 더 정확히 말하면 그 중에서도 한 특정한 방향, 즉 자연과의 조화를 강조하는 생물역동농법이라 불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농법은 1924년 인지학의 창시자 루돌프 슈타이너가 기본 개념을 제시한 뒤 그의 추종자들에 의해 계속 발전된 것이었습니다. 1940년 나치 친위대는 다하우 산하의 이 기업의 모든 설비를 생물역동적 경작 방식으로 전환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두 명의 인지학 신봉자가 책임을 맡아 친위대의 전문 지식을 제공했습니다. 이는 친위대의 핵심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위한 것이었는데요. 즉 독일이 합병하거나 군사적으로 점령한 독일 국경 동쪽의 지역들에서 앞으로 독일 농민들이 생태적 농업과 원예를 수행하도록 만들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계획을 위해 독일 영양 및 급식 실험소는 인력, 자원, 그리고 전문 지식을 정부에 제공해야 했습니다. 이 기업은 점령지 동부에 씨앗, 적합한 가축 품종, 현지 기후와 토양에 맞춘 과일나무와 베리류 관목을 공급했습니다. 심지어 기후 조건에 맞게 새로 개발된 곡물 품종까지도 만들어냈습니다. 나치 친위대, 즉 나치 체제의 폭력 및 테러 기구가 어떻게 해서 인간을 극도로 경시하는 방식으로 생물 역동 농법을 장려하고 확산시키는 데 관여하게 되었을까요? 이러한 형태의 농업은 전쟁 경제가 직면한 핵심 공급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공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독일 제국에서는 전쟁 중 화학 비료가 부족해지고 있었는데 그 원료인 합성 암모니아가 화학 공장에서 탄약 생산에도 사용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탄약 생산은 자연스럽게 전쟁 경제에서 더 높은 우선순위를 차지했죠. 따라서 앞으로 새로 점령한 지역의 모든 농장은 자연순환에 기반한 농업 시스템으로 운영되어 제국에서 공급하는 화학 비료 없이도 자급자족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나치 친위대는 특히 퇴비와 가축 분뇨의 활용, 혼합 재배, 신중한 윤작 체제를 강조했습니다. 유럽 전역과 소련에서 친위대에 의해 강제 이송되었거나 전쟁 포로로 끌려온 다하우의 강제 수용소 수감자들 중에는 친위대 경비병의 잔혹한 폭력과 가혹한 노동 조건 속에서도 농업, 원예, 의학, 자연과학, 조직 운영, 언어, 예술 등 다양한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친위대는 이 능력 또한 강제 수용소에서 거리낌 없이 착취했습니다. 그 결과 일부 수감자들은 들판에서 극한의 육체 노동뿐 아니라 실험 수행과 실험 결과의 분석과 문서화 작업까지 맡아야 했습니다. 예컨대 사진 담당 코만도는 실험 설계와 작물 성장 과정을 기록했죠. 몇몇 수감자는 과학적 연구에 사용될 식물 도판을 그리는 역할까지 맡았으며 그림에는 그들의 서명이 개인적으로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나치 시대의 강제 수용소 노동, 농업, 과학 연구에 대한 기존의 인식을 새로운 시각으로 확장시켜줍니다. 다하우의 플랜테이션은 우리가 강제 수용소 하면 떠올리는 단순한 폭력의 공간을 넘어 나치가 미래 사회를 실험하던 장소였습니다. 이곳에서 추진된 생태농업, 약초 연구, 자급자족 체계는 모두 더 효율적인 전쟁 수행과 식민지 확장을 위해 설계된 것이었습니다. 자연을 치유하고 자원을 보존한다는 명분의 이면에서 정작 그 자연을 일구던 인간의 몸은 철저히 파괴되었습니다. 이 역설은 우리에게 하나의 중요한 질문을 남깁니다. 인간의 존엄이 제거된 발전과 과학은 과연 무엇을 향한 발전이며 누구를 위한 과학인가 라는 것이죠. 다하우의 플랜테이션은 잊혀진 사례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경고음을 울리는 역사적 장면입니다. 환경, 건강, 자급자족 같은 선한 가치도 권력의 손에 들어가면 얼마나 쉽게 폭력의 도구로 변질될 수 있는지를 극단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나치 친위대가 생태농업 담론을 사용했다고 해서 그것이 결코 선한 실천이 되지 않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결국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학과 자연 보호는 누구를 위해 사용되어야 하는가? 그리고 인간을 희생시키는 발전은 과연 발전이라 부를 수 있는가? 다하우의 플랜테이션은 이러한 질문에 직접 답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끔찍한 현실은 우리가 이 질문을 반드시 던져야 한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